안녕하세요. VVIP 타로입니다. 원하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1번 카드, 1번, Wands 4번. 너와 함께 있을 때 그 사람은 마음이 편했어. 아무 말 안 해도 그저 옆에 있는 것만으로 따뜻했던 순간들. 그 말, 밥은 먹었어? 그 안에 내가 걱정돼. 그 마음이 숨어 있었어. 2번, 펜타클 4번. 쉽게 표현을 못했던 사람이야. 말을 아꼈고 감정은 꼭 쥐고 있었지. 하지만 너를 향한 마음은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어. 괜찮아, 그냥 쉬어. 그 말에 다 담겨 있었어. 힘들면 내가 대신 안고 싶다는 마음. 마지막 완드의 기사. 속마음은 누구보다 뜨거웠어. 장난처럼 툭툭 던진 말들 속에 그 사람의 진심이 숨어 있었지. 또 보자. 그 말. 사실은 보고 싶어. 계속 보고 싶었어. 였던 거야. 세 가지를 조합하면 그땐 몰랐어. 근데 이제 알아. 그 말 끝에 사랑이 묻어 있었더라. 2번 카드 1번 검 8번. 그 사람은 쉽게 마음을 꺼내지 못했어. 말로 다 하지 못한 마음이 속에 꼭꼭 묶여 있었거든. 괜찮아? 그 말. 나 너 걱정하고 있어. 라는 속삭임이었지. 2번 운명의 수레바퀴. 우연처럼 보이던 순간 사실은 마음이 움직일 때였어. 잘 지내? 무심한 척 건넨 말이었지만 그 안에 너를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던 거야. 마지막 여왕. 그 사람은 널 아끼고 있었어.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사랑. 밥 챙겨 먹어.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내가 소중해 라는 표현이었던 거야. 세 가지를 조합하면 그때는 몰랐어. 그 말 끝에 마음이 사랑이 묻어 있었던 걸. 3번 카드 1번 컵 10번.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4개가 있었어. 조심히 들어가. 그건 작별 인사가 아니라 오늘도 내가 무사하길 바란다는 사랑이었어. 2번 검 5번. 툭 던지듯 했던 말들. 때로는 거칠게 들렸지만 그건 표현이 서툰 사람이 자기식으로 보여준 애정이었을지도 몰라. 마지막 정의. 그 사람은 말보다 진심을 믿었어. 그냥 말한 거야 라는 말 뒤에 사실은 널 신경 쓰고 있어 라는 속 깊은 진심이 숨어 있었던 거야. 세 가지를 조합하면 사랑은 꼭 사랑해 라는 말로만 표현되지 않더라. 어느 평범한 말 끝에도 그 사람 마음이 있었어.